배부르고 맛있는데 살 빠지는 마법의 식재료 알고 계신가요? 첫 번째, 생선 통조림. 참치, 연어 등 생선 통조림은 건강한 오메가삼 지방산의 공급원입니다. 오메가삼 지방산은 체내 염증 생성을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기능을 합니다. 두 번째, 치아씨드. 치아씨드 두 스푼에는 섬유질 십일 그램, 단백질 사 그램, 오메가삼 지방산 오 그램이 함유되어 있으며 칼슘, 마그네슘, 망간이 풍부해 뼈와 근육 기능 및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노화를 방지하고 활성산소로부터 정상세포를 보호해줍니다. 세 번째, 코티지 치즈. 코티지 치즈는 대표적인 저지방 고단백 간식입니다. 한 컵당 이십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코티지 치즈에 베리류나 견과류를 곁들여 먹으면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견과류 믹스. 견과류와 씨앗류, 말린 과일이 함께 들어있는 견과류 믹스는 불포화 지방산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장내 미생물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, 그릭 요거트는 백 그램당 십이 그램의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